5, 4, 3, 2, 1. 보스 도발. 밖으로 뛰세요.
성운. 네.
자, 남궁 같은 경우 원거리는 안 돌아도 돼요. 그냥 딜 하세요. 거기서 괜찮으니까.
바닥 조심하세요.
네, 여기 바로 오기 때문에 안 돌아도 됩니다.
5, 4, 3, 2, 1.
동글별 쪽이네요.
곧 특수능력.
네, 동글별, 동글 쪽이네요. 동글 쪽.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정구토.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본지 본지시고.
다음 소각대 선우전사님 대기, 그리고 선탄이랑
나가요, 나가요, 나가요.
바닥 조심하세요. 5, 4,
반대편 달이랑 네모 쪽.
1. 곧 특수능력.
달 쪽이네요. 달 쪽. 달 끝까지, 달 끝까지. 터지자마자 끝까지 뛰어가서 몇 대라도 좀 후려쳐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네.
안개
그래도 그렇게 막 여유롭진 않아요. 딜이 오르긴 했는데.
그러니까요. 예. 저번에보다 훨씬 여유.
예.
<laughs>
그래도 이제 가능하면 마지막 페이지 안 보는 게 좋아요.
오케이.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안 비벼진 게 5개인가? 여기 맞네.
네, 다섯 개. 아, 안쪽에 하나 있어. 네임드 안쪽에.
6개네. 일단 뭉칩시다. 어쩔 수 없다.
단계 전환.
공대가 좀 이동해요. 공대가. 철이님 옆으로 뒤로 조금만 빠지고.
보스 도발.
이번에 소각 걸리면은 투레님 준비하세요. 그 다음 천탄이랑 평온도 바로 올릴게요.
나가요. 멀리 나가요. 더 나가요. 더. 나중에 세 번째 우리 할 때는 많이 멀리 나가세요. 이거 아파요. 거리 데미지 때문에. 막 딜 하려다가 남들 죽으니까 차라리.
바닥 조심하세요.
아이고.
맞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4, 2, 1.
이따 일어나세요. 이따 그냥. 동글 별 쪽인데,
동글,
곧 특수능력.
별쪽, 별쪽.
별, 별, 별.
별쪽. 러블리트리님 어둠 한번.
어둠 깔아.
네. 관문 깔아주세요. 동글토리 좋아요. 연타시고,
불덩이 한번 보고 한번 타요. 나머지 분들 또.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보스 도발.
나가요.
이번에 돼지, 네.
멀리, 멀리 나가요. 멀리.
티에터랑, 네.
어, 뭐,
네, 잘못 눌렀어요.
괜찮아요.
집중, 집중.
다음에 장면 오면은, 재활 올릴 거예요.
도발하신 거예요?
괜찮아요. 집중, 집중.
바닥 조심하세요.
자기 생존기 켜요. 만화님 해제해줘야 돼. 우리 만화
5, 4, 3,
미나리아 삼겹살님 해제 좀.
달 네모
해제해줘야 돼.
1.
쪽이에요.
잘 네모 쪽.
곧 특수능력.
네모.
네모 쪽, 네모 쪽.
네모 끄트머리. 빨리 달려. 우적 써요. 이용하면.
오.
지금 모카티님 어둠, 모카티님 어둠.
고정 생존기. 전부.
공격님 이따 일어나요. 이따.
행성 하나씩 드세요.
지금 이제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타이핑 시작이니까.
단계 전환.
제 인내랑 좀 돌려줘요, 우리 예수님.
인내 지능, 네, 외침도 다 한 번씩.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아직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나 때리고 있습니까? 누가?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맨 뒤에 하나.
대상이 없습니다.
바닥이 너무 안 좋다.
대상부터
선생님 잘 잡아줘야 되겠다. 네. 네. 오케이. 근데, 뒤 조심. 이번 타락 대상자 빠지면서 생존 키고 멀리 빠져요, 멀리. 이번에.
네.
네.
이번에 푸린님 대집 올릴 거예요.
안 돌아도 돼. 예, 안 돌아도 되니까.
그리고 평온천찬도 올릴 겁니다.
자기 댕강기도 다 끼시고, 위험하면.
대집이랑 평온천찬, 대집이랑 평온천찬.
밖으로 뛰세요.
호박.
평온 미리 올려주세요. 평온.
나가요, 빨리, 빨리.
중첩 높음.
천찬도, 네, 좋아요.
생존 키라니까.
천천히 가요.
생존 안 끼면 죽는다니까.
괜찮아요, 괜찮아요. 딜 모자르지 않아요.
무리하지 않으니까. 해봐요.
바닥 조심하세요.
이번에 전화구만 좀 조용히 해보세요.
4, 3,
야, 여기 역삼방향.
그러니까 역삼 다이아 쪽인데, 네, 역삼
1. 곧 특수능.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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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다이아, 좋네요.
되게, 되게 좋아, 여기.
전구토 깔아주시고, 어둠도 좋고요.
어둠 깔았습니다.
피 다 차니까, 이것도.
천천히 가세요.
저 방금 움직일 때 구원 써가지고요. 구원 없어요.
네네네네.
치에 있어요, 치에.
힐 주세요, 힐러님.
생색도 드세요. 생색도 채워요, 지금. 생색도 드세요. 치유
생성 아까
지금 시에터 미리
물약 생각,
먹었는데.
깔아주세요. 지금 깔아주세요, 한번.
지금 깔까? 예.
시에터, 네. 아, 재활은 좀 아까운데. 네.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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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철현님 뒤로 조금만 더 물러나요. 도발할 때 됐어요. 예.
그 다음 소작 때 그 공생기가 남은 게 없어요. 그래서 자생기 다 키셔야 되고, 러블리 피리님 어둠 깔아주시고, 네, 선호 선생님, 네.
제일 멀리 가요, 제일 멀리. 지금 다 멀리 가. 생색 준비, 먹을 준비, 생색 먹을 준비. 그렇지.
좋아요.
수호 넣었어요.
4%, 4%, 4%.
우도님 전부, 우도님 전부.
예.
아, 4%야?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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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네,
우도님, 그래도 우도님 전부야. 예.
엉덩이 전부 해야 돼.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바닥 조심하세요.
됐어. 생존 케어, 생존 케어, 생존 케어, 생존기.
아, 이거 안 되나?
1.5%, 1.1%.
밀어봐요.
아, 이거 봐야 된다.
아, 봐야 돼, 봐야 돼, 봐야 돼, 봐야 돼, 봐야 돼.
봐야 돼. 자, 다이아
네.
도트를 안 죽나?
X, 다이아 X.
다이아 있어요, 네.
도트를 안 죽나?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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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다이아 쪽, 다이아 쪽. 모카츠님 어둠.
지금
이거 끝까지 뛰어가지고 좀 치면은 다 될 것 같거든요.
응.
딜 들어가긴 한다.
그러면 바질 돌아와 있죠. 바질 돌아왔으면 지금 올려줘요, 바로.
받을 수.
관문하고 바질 돌아왔으면 올려줘요. 바질하고.
딜 들어가긴 하는데 18만.
야, 자동으로 안 죽나?
안 죽어, 안 죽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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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도트가 안 걸려 있어요.
단계 전환.
야이씨.
죽어라!
그치.
열쇠.
<laughs> 저게 죽어, 이씨.
그러면은 좋아요.
자, 집중해서 갑시다.
나이알로서는 뛰어서 욕 안 먹는 냄새가.
자, 카운트 10초.
5, 4, 3, 2, 1.
공대 약간 뭉쳐요, 공대들.
당신이 대상입니다. 4, 3, 2, 1.
명토명님 봐주시고,
좀 가깝지 않나?
보스 도발.
더 가는 게 차라리 낫지.
우리는 안 보여. 들어와요, 명품이 안 들어요. 어차피 안 보여서. 공대 조금만 이동할게. 약간 옆으로. 왼쪽으로.
당신이 대상입니다.
잡아줘요.
초래님 불러주세요, 초래님.
XX.
엑스래요.
살아있네?
빠르게 잡아줘요. 한영부터.
분신도 다 끝까지 잡아주셔야 돼요. 분신부터. 보이시는 분은.
분신부터 빠르게 잡아줘야 돼.
뛰어진 환영부터 꼭 잡아주셔야 돼요.
스키트라면 좀 천천히 잡아도 돼요. 환영부터. 자, 가운데로 이동하고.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뛰어진 정신 네모징으로 나올 거예요. 러블리 프리님. 자, 이제 뛰어진 정신 나오면은 원딜분들은 바로 타겟 전환해서 뛰어진 정신, 근딜분들은 가볍게 한번 터진 다음에, 근딜분들도 이제 붙어요.
원딜분들 바로 쳐주세요. 바로 쳐요, 바로. 원기님분들 바로.
근딜분들도 뛰어진 정신 붙어요. 근딜분들 보이시는 분들 뛰어진 정신 붙어요. 화면에 아니요 대부분 할 거니까 램드 배 밑에 모여주시고, 램드 배 밑에 모여주세요. 램드 배 밑에.
우선 대상을
지금 여기서 그대로 기다릴 거예요. 찢어진 정신 쳐요. 찢어진 정신.
빠르게 찢어진 쳐줘요. 보이는 분들.
뭐예요, 근데?
쫄 한 번씩 찾아.
자, 이제 토리님은 지표만 확인.
대기 타세요, 대기. 아야 쪽이니까 대기.
다이아라네요. 원딜분들은 다이아.
아직 아니에요. 환영 있어요. 아직 아니에요.
아니, 가지 마요, 전사님.
그때부터 가면 안 돼. 그때부터 가면 안 돼.
이거 환영 가지 말라 그랬잖아. 아이고, 정말로.
이제
그럼 이제.
네, 이제 다 쳐요.
없애요, 없애주세요.
화면에 다 쳐요.
이제 없애주세요.
자,
아유, 또
자, 한영.
이제 다이아 칠 거예요. 다이아.
아니, 왜 이야기를 제대로 안 들어? 듣고 가셔야지.
아까도 이걸로 죽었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음갱이 전부 주시고.
됐어요. 탱 가운데, 또 원거리 가운데 뭉치시고, 탱들은 붙으시고.
버프 리필이요.
버프 리플 좀 해줘요. 그러니까 나트님 사인 주기 전까지는 밀리 절대 공격하러 가지 마요.
네모징, 미나리아 삼겹살님. 네, 미나리아 삼겹살님.
오, 늦는다, 늦는다.
탱커 조심.
빠르게, 빠르게. 오, 점프, 고블린 점프인가?
탱님들 머리 돌려요, 반대로.
위험해요, 탱커님들 머리.
탱님들 위험해요, 탱님들 위험해요.
탱님들 돌려요, 저쪽으로 반대로.
네.
네.
근들분들도 찢어진 정신 다 붙어요.
네, 붙었습니다.
근들분들도 찢어진 정신 다 붙어요. 화면 한영 또 나왔거든요. 대포목 할 거니까 배 밑에 모여 계세요. 배 밑에, 배 밑에, 램드 배 밑에.
앞으로 와요, 앞으로, 앞으로 와요, 앞으로. 다 원거리도 다 뭉쳐요, 앞으로 원거리. 저 차, 하늘이 저기 잡고.
램드 배 밑에 모여 계세요.
4, 3,
13초 남았어요.
대기, 대기.
10초.
안 봤어요?
합니다.
나 또 나왔나 보네. 뭐야, 아니구나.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아직 그대로, 고자리 그대로 계세요. 움직이지 마세요. 움직이면서, 악사님 움직이지 마세요.
아,
보이시는 분들은 뭐, 잘 피하면서 움직이시고. 자, 이제 그 분신들 때려주시고, 분신들 때려주시고.
세모죠?
토레님 제집 한번.
역사, 뭐야, 이거 네모.
지금 토레님이 불러주셔야 돼요.
역삼, 역삼.
역삼이래요, 역삼. 네.
선생님, 난 안 보여. 반대 방향으로 나오고.
아니요, 움직이셔도 돼요. 다 죽었어요.
아니, 한영 다 잡았어.
아, 위쿠라를 안 까신 분들 있구나.
가운데로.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형님 또 가운데로 이동. 전부 또 넣어줘요, 우리 천원님. 너무, 너무 움직였다.
천원사님 먼저 넣으세요.
전부 넣어줘요, 전부.
아직 준비되지 않았.
천원님 절대 움직이지 마세요. 사인 드릴 때까지. 나트님 사인 드릴 거예요, 움직이라고.
지금은 딜하셔요, 지금은.
자, 네모징으로 진혁수님, 네모징으로.
오, 본다, 본다.
지금 천원사님 제집, 천원사님 제집 하나 올려주세요.
보인다. 정신, 정신.
제집, 네. 보이시는 분들, 원딜분들은 먼저 때려주시고, 이제 근딜분들도 붙어요.
보이시면, 자, 밀리도 가시고.
근딜분들도. 찢어진 정신에 붙어요, 근딜분들.
정신들, 정신들.
대상이 정해야 합니다.
나만 있지? 여기.
화면 환영 곧 나오니까 또 램드 배 밑에 모여 계시고,
자, 매즈.
당신이 대상입니다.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자, 빠르게 저거 네모 쪽에 쳐줘요.
지금 가만히 계세요, 일단.
그냥.
가만히 계세요.
지금 우도왕님이 한번 징표 일단 확인해 주시고, 정보도 좋고요.
역삼인 것 같은데.
우도왕님 역삼 맞나요?
두 개 보여. 역삼하고 다이아 두 개 보이는데?
두 개 있는데, 근데 역삼 다이아가?
역삼 빠지세요, 빠지세요, 역삼 빠지세요.
역삼 빠지세요, 딜러분들. 네.
네.
아니, 왜 은경이 자꾸 딜 욕심을 내?
아유, 은갱이. <laughs> 예, 이제 화면에 한양, 화면에 한양, 화면에 한양 다 패시고.
지워도 돼요, 지워도 돼요. 역삼이에요?
아닌데, 이거.
아, 두 개가 있어요.
다이아 역삼하고 같이 있는, 뭐가 안 맞는데.
다이아하고 역삼이 같이 있다고요? 아닌데?
네.
같이 보여요.
역삼인가요?
아, 역삼 같은데?
역삼이래요.
역삼 쳐요, 그러면.
다이아는 오른쪽에 있는데? 아예 오른쪽에 찍어놨는데, 기준에.
애매하게 찍힌 것 같아요.
찌리님 평온 올려주시고.
이게 네 번째인가? 마지막인가?
네, 마지막이에요.
네, 마지막.
야, 거기 잡아요. 왜 자꾸 욕심내서 쌓인 얘기잖아요, 제가. 이나. <laughs>
이번엔 찢어진 정신 최대한 멀리, 저기 네모진까지, 네모진까지. 더블리프리님, 네모진까지.
자, 보스만 잡아요, 그럼.
이제 냄새만 쳐요. 이번에 자생기 다 키시고, 있는 거 싹 다 털어요. 싹 다 털어요.
어둠.
네, 어둠 좋고. 냄새만 패요, 냄새만. 네, 좋아요.
아, 한 번만 더.
제발, 제발 무기. 아,
잡아주세요.
아,
생각 빠르게.
지능도.
집중.
지능
집중해서 잡읍시다. 응.
4, 3,
물약 드시고.
1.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도망치세요. 4, 3, 2, 1.
멀리 가지 마.
너무 멀리 가시면
자, 13파티 해제, 13파티. 선우선생님 다 올리시고. 소가학사님 해제하셔야 돼요.
네, 했어요, 했어요.
이제 실업하시고. 13초 남았어요. 2차 파티도 해제, 2차 파티도 해제, 2차 파티도 해제.
4, 3, 2, 1.
전부 다 해제됐네요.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바닥 위로, 바닥 위로, 바닥 위로, 바닥 위로.
네,
실업 해주시고.
도망치세요. 충격파.
저는 먹일게요.
이제 고대의 저주 5초 뒤에 와요.
4, 3, 2, 1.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이제 13파티 해제, 13파티 해제. 소래님 되지.
충격파.
윤현수님 해제하고.
자, 이제, 기록 좀만 하고, 2, 4파티 해제할게요. 2, 4파티도 해제.
또 먹여요.
2, 4파티 해제. heal up 좀 해주시고. 머리 위에 뭉쳐요. 머리 위에, 머리 위에, 머리 위에, 머리 위에. 다 딜하면 안 돼요. 딜하지 말고, 천천히 좋고요. 네.
됐어요, 됐어요. 딜 하세요. 이제 살살 하세요.
살살, 살살, 살살.
흘러나서.
구슬 올 때까지는 조금 살살 하셔야 돼요. 살살. 구슬 올 때까지는. 바로 해제, 바로 해제, 해제.
구슬 오른쪽 나왔어요.
네, 이제 왔네요. 네, 조금씩 딜. TF. 어둠 좋고요.
러블리스님 어둠 하나, 아, 잠깐만.
평온도 올려주세요. 평온도.
이거 머니까 우선 제가 갔다 올게요.
바로 해제, 바로 해제. 이제 정고토도 준비하시고.
네? 없어요? <laughs>
정고토 있어요.
밖으로 뛰세요.
해제.
해제, 바로 해제하고. 다음 거 터지면 정고토 바로 올려주세요.
홍보터.
정고토.
이걸 내가 전고토가 세 번째는 안 돌아오더라고, 아까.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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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그래서 될 수 있으면 2페이지 좀 아껴보려고 했더니.
네.
아, 안 돼요, 안 돼요.
네.
키보드!
후보님, 잘 진짜 good.
오.
네. 네모징 쪽으로 좀만 빠지고, 네모징 쪽으로.
마지막까지 와줘요, 많아.
원딜분들. 마법상 TV 바닥 빠져주시고.
4, 3, 2, 1.
똑같이 할 거예요, 똑같이.
당신의 대상입니다.
1, 3파티 해제, 1, 3파티 해제.
충격파.
이거 밀리분들 너무 안 좋은데? 빨리 풀어야 되겠다, 밀리분들. 힐러님들 밀리 해제 좀 해제요.
자, 이제 2, 4파티도 해제, 2, 4파티도. 금덕후님 해제. 네.
됐어.
그래서 다 해제됐어요.
딜 올려주시고.
이제 저승파멸 옵니다.
4, 3, 2, 1.
바닥 올라갈 준비하세요. 근처 이미 계세요. 바닥 근처에. 저기 노노크님 잘 깔아주세요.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바닥에 올라가시고, 좋아요. 넘어갔고.
도망치세요. 충격파.
쫄 먹일게요.
네.
밖으로 뛰세요.
이제 또 고도의 저주 5초 뒤에 와요. 이번 천호전사님 제집만 올릴 거예요.
4, 3, 2, 1.
2초. 자, 1, 3파티 고도의 저주 해제하시고, 1, 3파티 해제.
당신이 대상입니다.
heal up 좀만 해주시고요.
충격.
자, 이제 2, 4파티도 슬슬 천천히, 천천히.
힐 올려주세요.
인갱님 heal, 인갱님 heal, 인갱님 heal.
쫄 먹여요, 이제. 힐 올리세요.
리오님 해제, 김덕훈님 해제, 삐보님 해제, 다 해제, 이제 다 해제, 삐보님도 해제.
도망치세요.
쫄 먹어요, 예.
좋아요.
만화 안 차.
딜 하지 마요, 딜 하지 마, 딜 하지 마요.
머리 위에, 머리 위에, 이제 머리에 뭉쳐요, 머리에 뭉쳐요.
왔다, 왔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딜하지 말고, 딜하지 말고, 딜하지 말고. 아직 딜하면 안 돼, 아직, 아직, 아직.
살살 힐 올리면서.
heal up 좀 더 해요, heal up 좀 더 해요.
해제.
바로 칼해제, 바로 칼해제.
해제, 해제, 해제. 해제네, 무조건 빨리. 칼 해제.
좋아요.
또 올릴게요.
티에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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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에토.
올리세요.
살살, 살살. 러블리팀, 인정님, 변영수님.
자, 피리님도 평온, 피리님도 평온. 자, 피 없으면 이제 생성 먹고 다 생하는 거예요.
개인 생존기 어둠 다 까세요.
생존기 다 키세요. 네. 바로 칼해제. 모카티님 어둠, 모카티님 어둠. 좋아요.
저거 머니까 제가 뭘 갔다 올게요.
소랭님도 제집 올려주세요. 소랭님 제집.
밖으로 뛰세요.
해제, 해제, 해제. 범프전에 음경님 살살, 마실님도 살살, 삼겹살님도 살살.
이벌증이
치우려면 먹어요. 안 먹으시는 분들.
알겠다.
힐해요.
생석 다시. 얼음 좋고요.
조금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제가 먹을게요.
오케이.
됐다.
똑같이 원딜분들 좀만 뒤쪽으로, 좀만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현재 아까랑 원 똑같아요.
뒤쪽으로, 좀만 뒤쪽으로.
이거 이번에 쫄 안 먹일 거예요.
네. 네임드만 이제 패면 돼요. 네임드만 계속.
랜드만 걷게.
도망치세요. 4, 3, 2, 1.
냄새만 패도 될 수 있어요, 이거?
안 그러면 못 잡아요,
네, 네임드만 계속 패야 돼요.
당신의
어차피.
자, 13파티, 13파티, 13파티.
대상입니다. 충격파.
해제 똑같이. 정오토 아무데나 던져주세요. 이따가.
응.
자, 이제 24파티 해제, 24파티.
친구 빨리 들어와요.
곰덕구님도 해제. 곰덕구님 해제. 네, 좋아요.
4, 3, 2, 1.
자, 물약 안 드신 분 있으면 다 물약 드셔야 돼요.
다 드세요. 물약 다 드시고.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자, 들어갔다가 바로 들어가야 죽으면
파멸, 파멸.
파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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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멸,
만들고
들어가세요.
파멸. 해제.
네, 됐어요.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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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아, 이거 딜, 무조건 힐러도 딜해야 돼, 이거.
도망치세요.
다음에 쫄 나오면 오프탱 분이 한번, 아니야, 내가 잡을 수 있겠다.
생존기, 예.
제가 잡을게요.
생존기 다 올리고 힐러도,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시간 충분해요, 시간 충분해.
네, 충분해요?
밖으로
충분해요.
오케이.
뛰세요.
나가요, 나가세요.
이게 쫄을 안 먹이면 mana가 안 차요.
네. 대신, 박생님 힐
4,
대신 못 잡으면
좀요.
3, 2, 1.
전멸이에요. 못 잡으면 전멸이에요.
당신의 대상입니다.
고대조제 1, 4파티 마지막까지.
이제 13파티 해제, 13파티 해제. 거의 다 잡았어요, 거의 다.
충격파.
다 왔어요.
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2, 4파티.
어우.
됐다.
야,
아유,
잘했네.
고생들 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아씨, 골드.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골드.
자, 아까 서로 기분 나쁜 거 있으면 공대분 절대 오해하지
네,
대표님 마음씨
마시고,
잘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절대 잡으려고 하는 거니까 다들
아, 잘하고 해보자고 그러는데.
네네네네네.
끝내는 걸로.
<laughs>
아셨죠? 자꾸 끝냈으니까 다들 기분 좋게 오늘 쉽시다.
<laughs>
다음.